저희 뭐 시키려고 이렇게 맛있는 걸 줘요?
오. 이거 먹어요?
일단,
이거 먹 이거 먹어도 돼요?
약간 그거는 카라멜 그 과자.
카레가루 아니야? 강황?
근데 원래 아침에도 불러?
이런 경우 잘 없지.
좀 안 좋은 느낌이 있긴 한데 애써 부정하고 있긴 하거든? 뭔가 작년에 추억들이 떠올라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던 수특풀기 하는 날입니다.
누가 기다렸어요?
구독자 여러분들.
기다리진
어, 할 말이 없네. 할 말 없네요.
아니 근데 솔직히 할만해 보이던데?
어,
오케이, 기, 기다리게 기대할게요.
그러니까 유튜브로 봤을 땐 쉬워 보이지. 이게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그 고통스러운지 그걸 너 겪어봐야 돼.
이게 몇 시간인데 러닝타임은 짧잖아.
내가 오늘 한번 체험해봐야겠다.
저번에 이제 국어를 했다면 국수영 세 과목을 삼 대 삼 선배 크리에이터와 신입 크리에이터의 대결로 해보겠습니다.
아. 저희 선배가 네 명이에요.
유디는 이제 최고참 우대로
엠씨, 엠씨
엠씨 겸 채점. 저번 수특풀기는 다 푸는 거였다면 이번에는 딱 백 문제씩만 풀면 돼요. 그럼 국수영을 누가 풀지를 좀 정해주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너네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수학은 근데 하기가 해야지.
나는 영어.
나도 영어. 그럼 나는 나도 영어. 나 영어 아니면 안 해.
영어 아니면 안 해.
저는 근데 로이랑 한번 뜨고 싶습니다.
그래, 인간적으로 정파 대결 한번 가야지.
아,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수학하자 그럼 둘이.
<laughs> 네가 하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나는 괜찮은데.
아, 잠깐만.
지금 말해.
아, 괜찮아 괜찮아.
국어는?
국어는?
어, 그럼 이제 또 우리도 전교 일 등 또 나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지금 표정이 어두워.
미아야.
어차피 해야 할 거였어.
영어 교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
아, 근데 영어.
맞아, 왜냐면 나도 국어를 택한 이유가 이제 종이 오빠가 있기 때문에 더 잘하는 사람한테 양보를 하고 국어를 가져가겠다.
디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유디는 어떤 편에 붙을 거냐 결정. 근데 벌칙도 같이 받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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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전 열정 엠씨. 나 지금 자극 받았어. 나 지금 자극 받았어.
진짜 열심히.
내가 저 유디 보고 열심히 한다. 파이팅!
와, 나 진짜 보기도 싫어.
와.
오, 예뻐.
지금부터 다 풀 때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인가요? 다 하나씩 구호하는 것 같아, 대결.
우리도 정해, 우리도 정해. 질 수 없잖아.
팀구호 한 번씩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디를
위하여! 어, 너무 짜증나. 유디, 유디, 유디. 네, 저희 해보겠습니다. 나이는
Good!
힘이다! 종이, 종이, 종이.
종이,
잘게요.
아, 시작 킹받아.
여유롭게 가세요, 여유롭게. 여유롭게.
모르는 거 있어, 물어봐.
너무 어렵다.
와 진짜 진짜 쉬운 문제인데 이거 기억이, 기억이 하나도 안 나냐?
근데 그냥 내 생각에 우리 둘 다 답을 계속 맞춰볼까? 그냥 우리들은 국룰로 가는 거지.
오, 똑똑하다 다들.
디아 잘하는데? <laughs> 나 지금 일 번도 못 풀었는데. 아, 나 왜 이게 다 맞는 말 같냐?
유형이 바뀐 것 같아. 논술 푸는 느낌이야.
아우 너무 어렵다 진짜로.
그렇지 이거는
아씨 답이 안 나오네 근데 미쳐버리겠다 진짜.
방금 찐텐 나온데 찐텐?
미쳐버리겠다. 아니 해석 다 했는데 답을 모르겠어.
뭔가 슬슬 자리를 바꿔도 되지 않아요? 저희 팀은 저쪽 테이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되겠다. 이거 해석, 해석하면서 못 풀겠어. 그냥 감으로 풀어야겠다.
형 우리 정답률 대결이야.
그래도 칠십 분 넘지 않을까?
오. 경기예고했어.
아, 아, 편집해주세요.
감으로 풀어도 칠십은 넘는다.
근데 이거 그냥
아 제발 진짜 플리즈.
듣기 평가라 생각해. Repeat after me. 피자.
이상한 애 있어요.
여러분 솔직히 조용한 상황에서도 비문학 풀기 어려운 거 아시죠? 근데 저는 이런 소란스러운 상황에서도 비문학을 꿋꿋하게 풀고 있다. 가세요, 가세요. 오지 마세요. 아 진짜 아 제발. 그래 지금 솔직히 우리 삼십 문제는 풀고 떠들자.
여러분
삼십 문제 풀고 님.
저 말하고 있잖아요. 공부는 말이죠, 효율입니다, 효율. 이게 얼마나 빨리 푸냐가 아니라 많이 공부하냐가 아니라.
저도 한번 풀어볼게요.
화이팅.
유진아 봐봐. 자 보자.
조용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네.
아니 내가 봤을 때 딱 한 열 문제만 풀면은 그 뒤로는 프리 패스야.
그걸 이제 속으로 생각하면 돼.
불, 불이 붙어 막?
어.
저걸 또 반응을 해주네.
어떻게? 여러분 지금 막 한 단어 다 풀었습니다.
미치겠다 진짜.
삼 년 만에 푼 지수와 로고였지만 어느새 실력이 돌아와서 녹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건 채점하고 말하는 거야.
아니 경기랑 해설을 같이 해.
이 단원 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겜방 비제이 같아. 잘 쉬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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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팀은 몇 개 푸셨나요?
저 오십 퍼센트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진짜로? 한 사십 퍼센트?
어, 일단 제가 아까 했던 모든 말을 주워 담겠습니다. 할만해 보이던데?
너희는 말 시키지 마요. 지금 문제 푸는 중이니까.
저는 서른한 문제 비문학 풀었습니다.
저 스물다섯 문제 풀었습니다.
저도 아주 잘 풀고 있어요.
근데 진짜 제일 이해 안 가는 거. 몇 프로?
지켜보는 게 되게 심심해.
맞아.
어, 정답률은 진짜 나도 궁금하다.
근데 진짜로 약간 연고티비가 실추될 만한 정답률이 나면 어떡해요?
아니야, 생각보다 그렇지 않아.
그 생각을 내가 깨면 어떡해?
작년에 내가 맨정신 아닌 상태로 풀었는데 팔십오 퍼센트
응.
풀었어.
사실 이런 말들이 다 우리한테 부담이 될 수도 있어.
Burden.
어, burden이야.
엥? 어, 뭔가 이상한데? 자, 천천히. 넘어져도 다시 한번.
오, 좋은 자세다 그거.
맞지?
완전.
아, 이게 푸니까, 풀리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인사 인사해 주세요.
에이치아이.
안녕하세요. 연고티비의 자랑 로이입니다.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학이에요.
연고티비 학이입니다.
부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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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끈.
고맙다 얘들아.
아, 뭐야. 아씨, 답이 안 나오네. 갑자기 의욕이 팍 사라졌어.
그래? 의욕 한번 증진하고 올까?
헐. 이렇게 견갑 고정.
오, 좋아 좋아. 오, 오 맛있어. 좋아 좋아.
오.
오.
로이랑 뭐가 다른데?
아, 저는 저는 이런 운동 안 하는데.
야, 디테일 디테일. 이렇게 하고 안 보인 상태에서.
어, 헬스장에 좋은 것 같아.
다시 달려볼까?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차근차근 해야 돼. 차근차근.
진짜 어디 딴 데 가서 풀고 오고 싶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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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너무 안 돼. <laughs> 미쳐버릴 것 같아.
그러면 나 혼자 공부하고 싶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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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니 저거 나부터 하고 나부터 하고 안 돼?
갔다 올게요.
아, 안 그래도 제가 느린데 지금.
자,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십일, 십일, 오케이. 아. 그리고 법안 넘은 사람이
구경팀만 넘었어.
근데 수학팀은 가속이 붙으면은 엄청 빨리 풀기 때문에 전 믿습니다.
맞아, 우리는 등속 직선 운동이 아니야.
그렇지, 가속도 운동.
아, 그냥 난 그만할까? 왜 내가 열심히 이거를 풀고 갑자기 현타 오네.
유디야, 헛된 시간은 없어. 너가 최선을 다했으면 거기서 분명 얻어갈 게 있을 거야.
어, 되게 감동적이다.
아, 진짜?
아, 주디 다 풀었지?
네. 아니 근데, 근데 다 풀긴 했는데 약간 쫄아가지고 지금.
교차 검증해야 돼.
아, 그리고 지금 약간 일 등의 여유를 지금 즐기는 중이야 지금.
종이도 거의 다 풀어가지고.
네, 장문 독해하면 쇼크이긴 한데 의욕이 없어요.
지금 독방 가고 싶은 사람?
우리 둘 갈까? 저희 둘이 가겠습니다.
독방이니까 진짜 아, 진짜 너무 행복해요. 진짜 너무 훨씬 편해. 진짜 독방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진짜 공부 혼자서 해야 돼요. 이제부터 진짜 빡공합니다.
지금 제 상황은 일단 비문학을 오십 문제를 클리어를 했고 이제 문학이 사십팔 문제 정도 남아있는데 서른다섯 문제를 호다닥 풀고 열다섯 문제는 다시 저, 저 즐거운 곳에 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까는 저기서 계속 봐도 정답을 모르겠던 문제가 독방에 오니까 딱 보이네.
저 채점해볼게요 그냥.
오케이. 나 그럼 나 주디 틀리는 거 보고 문제를 빨리 풀지 대충 풀지.
어, 말해주지
마. 절대 말 절대 말 안 해준다.
어, 왜요?
왜냐면 저는 이쪽 편이거든요.
맞아요.
여러분 안녕.
일 번에 오 번, 이 번에 오 번, 삼 번에 삼 번, 오, 이, 사.
아직 킬러는 아니긴 한데 너무 잘했는데? 오, 대박.
백 개 중에?
아, 잘했는데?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빨리 빨리 풀어 빨리.
아, 천천히 풀어야겠다 그걸.
아, 제발 나보다만 못 풀게 해주세요.
우와. 저 풀 집중해서 딱 삼십 분 안에 끝내고 올게요.
얼마 남았어?
열 몇 문제. 삼십 분이면 되겠다. Social interaction varies across what we might think of social. Moving on to the stage itself, and especially front stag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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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아니 이런 것도 못 이겨내서 이런 험한 세상을.
그렇지.
어?
끝. 짠.
이, 오, 이, 칠 번에 오.
어?
에? 여기서 틀렸다고요? 잠시, 잠시만요.
Unlike.
아!
이걸 틀리네.
아, 이거 너네가 떠들어서 그래.
이거 하나만 틀렸을 수도 있어.
일, 오.
오? 아, 미친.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딱 팔십이네요.
오!
언니는 팔십오 점.
아.
아, 일단 솔직히 말하면 구십 점 넘을 줄 알았는데.
오, 아까는 막 자기 팔십삼 점이 같다고 막 그러더니.
그래도 이제 팔십오 점을 받아서 나쁘지 않다.
음.
네, 이제 딱 문제를 풀면서 아까 이제 로이가 계속 그랬거든요. 아, 왕년에 수학 황이었다. 풀면서 절실히 공감을 했던 게, 아, 이거 진짜 옛날이었으면은 그냥 이렇게 보고 풀었을 텐데 이제는 늙어가지고요. 그 단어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아니, 오빠는 진짜 오래됐는데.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 때랑 문제 내는 유형이 좀 달라요.
이제 채점하는 입장에서 본 결과 킬러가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다. 어.
빈칸을 진짜 많이 틀려.
와, 어렵다 여기가.
음, 마지막이 어렵네. 마지막 문제는 그냥 뭐 쿨하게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와, 다 했어?
끝! 저도 더 이상의 검토를 하지 않겠습니다.
인문예술부터 가겠습니다. 독서.
네.
사, 이, 이, 삼.
아, 그치.
삼.
아, 떨려.
이.
어, 비슷한 것 같은데?
진짜.
일곱. 독서 여섯 개 틀렸습니다.
언니는 아홉 개.
문학은 여덟 개 틀렸습니다.
언니는 다섯 개.
어? 팔십육 대 팔십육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저 할 만큼 했습니다. 노장은 죽지 않았어.
고생했다.
진짜 잘했어요, 얘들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오랜만에 풀어서 그렇지 크게 어렵다고 느껴지지는 않았는데 수능 특강 풀기 중간에 제가 학교 수업이 껴있고 해서 좀 급하게 푸느냐고 실수가 좀 많이 나오지 않았나.
너무 오랜만에 풀어서 낯설기도 했고 푼 시간으로 치면 그렇게 높은 정답률은 아니거든요. 너무 하나 지문 갖고 너무 오래 잡고 있어가지고 괜찮은 정도의 난이도로 나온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지금 몇 명 남았죠?
두 명이 남았는데 두 명이 누굴까요?
바로 저랑 접니다.
<laughs>
수학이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이게 기억이 하나도 안 나가지고 개념을 다시 기억을 해내고 다시 풀다 보니까 시간이 두세 배로 걸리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쪽 팀이 오 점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만약에 이 점수를 뒤집는다면 어, 오비팀의 주인공이 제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번 이어서 좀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이거 싱크인데 맞춰야 될 것 같아.
한 명 찬스. 내가 제대로 이해한 것 같은데 그럼 사, 오, 육이 무조건 사, 오, 육으로 대응돼야 된단 말 아니야?
삼 엑스 세제곱이면 삼이 계수인 거야.
아, 그래?
My love.
아, 진짜 이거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저거 에프엑스 기울기잖아. 에프엑스에서의 접선 기울기.
에프엑스에서의 기울기인가 이게?
어. 미분은 경제학에서 아직까지 쓰기 때문에 기억이 좀 나네요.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꿈을 꾸며.
다 푸셨나요?
아, 지금 마지막 검토. 지금 몇 시예요? 와, 와, 한 시가 넘었어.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새벽 한 시 십사 분. 여기 계속 있어주신 크리에이터 분들과 제작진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크리에이터 아닙니까?
그렇죠.
맡은 일은 제대로 해야죠.
한다면 한다.
어, 주디와 써니는 네, 각자의 사정이 있어서 먼저 갔고요.
일정 네.
네, 이제 채점 들어가 볼까요?
버그인데?
어? 어?
일, 오.
저기도 만만치 않네요.
비슷한 거 본데?
아, 레벨 삼, 일 번에 이 번.
네. 오.
이십일.
어?
아.
진짜요?
오, 너도 칠? 나도 칠.
어. 칠?
그러면 답이 잘못됐네.
생각보다 박빙인데요?
팔백이십오.
<laughs> 칠백이십?
그럼 민적부터.
야, 확통은 진짜 많이 안 틀렸을 거야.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서.
거의 다 맞았을 거야.
오,
찍기로 사지.
사,
이거 가랑비 옷 젖는다.
백육, 삼,
오. 삼.
아, 지겠는데?
어?
어? 어? 이건 모르는데?
십일, 삼, 사.
아, 저기 틀린 거 할 때 좀 살살 해. <laughs> 살살 좀.
작게 작게 저기 보면 안 돼.
이렇게 여기 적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까자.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이겼다.
아!
와, 대박.
드디어.
그래, 뭐, 잘했어.
수고했어.
잘했어.
아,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챔피언입니다.
We are the champion.
그래서 벌칙이 무엇이죠?
이제 패배한 팀에게는 새롭게 또 이길 수 있는 기회로 스터디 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와.
부럽다, 부럽다.
아, 인생에 이런 기회가? 어, 구독자분들이 또 저희에게 시키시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저희가 할지 말지는 저희가 생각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제 생각은 해봐야지.
아주 긍정적인 방향으로.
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와,
아.